A split으로 둘 다 갔을 때.
직관 부러워요. 재밌었겠다. 아, 부럽다. 아, 아이, 아이, 진짜. 아, 이런 거 시키지 말라니까. 아이, 아니, 우리 농심 선수들한테 이런 거 시키지 말라니까요. 아, 이거 아니야. 아, 이게. 아, 진짜 너무 주책이잖아요. 아, 이거 들고 왜 셀카 찍는데. 아, 이건 아니지. 아, 이건 아니지. 아, <laughs> 마지막에 담비님이 아, 나 창피해서 고개 들고 다닐 수가 없잖아.
담비 여신님과 한 장.
아, 나 창피해, 진짜. 나 고개 못 들고 다녀, 진짜. <laughs> 이거 뭐. 아, 좋아 죽는 게 아니고 창피하다고요. 아, <laughs> 아, 너무 창피해. 아, 고마워요. 아이, 고마운데, 아, 이건 진짜 <laughs>
Everything이었는데 중에도 말씀을 해주셨던 거지만 저희도 이제 요 기둥 라인에 대한 주도터가 있을 때나 아니면은 뭐 깔면서라도 클럽에 대한 주도권을 DRX가 가져가고 오히려 풀센스의 움직임을 A 쪽으로 강제하거나 mid 쪽으로 강제하는 움직임이 나와봤으면 어땠을까 싶은 거고요.
아, 이런 거 하지 마, 진짜 하지 마. 진짜 다시는 하지 마. 진짜 이거 다시는 하지 마. 아, 진짜 <laughs> 어이없. 아니, 포토카드 들고 가서 이거 사진 찍어 달라, 이거. <laughs> 뭐야.
맞습니다.
아, 대체 이거 뭐야.
프리미가 있기 때문에 가능한 작전이었던 거. 수 없이 일단 스플릿까지 가게
아, 더 해줘라는 뜻 아니야. 진짜 하지
다신
됐는데 그렇죠.
말란
하지마.
아, 위기가.
뜻이야.
네.
이미 찍은 거니까 계속 볼 거긴 한데, 근데 진짜 하지 마.
자, 어쨌든 2025년에 챔피언스에서 정말 좋은 엔조 썼던 현민 선수인데 지금 굉장히 좀 벽에 부딪힌 듯한
아니, 부끄럽잖아. 이거 너무 창피하잖아. 계속 찍은 거는 어쩔 수
최애의
느낌까지 들고
없으니까
알고리즘 쓰기 위해.
있습니다.
계속 볼
과연 DRX
아니
거긴
그들에게
팬미팅에 대리
한데.
왔던 대로.
참가하기.
저장하라고요?
영웅은 이미 모습을 보였습니다.
나중에 할 거예요.
과연 DRX의 영웅은 누가 될까요?